만성비염, 축농증, 정상적인 호흡이 안 되는 거예요. 하루라도 먼저 증상이 있을 때 적극적으로 자신의 호흡 환경을 개선을 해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 비중격 만곡증이라고 해서 두 번이나 수술을 했어요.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. 뭐 여러 연구에 좀 다르지만 60에서 70%가 비중격 만곡증이 있다고 합니다. 비중격이라는 게 이제 코뼈 가운데에 있는 뼈예요. 코 양쪽 구멍을 받쳐주는 이제 가운데 뼈인데, 이게 만곡증이라는 게 뭐냐면 휘었다라는 거죠. 한쪽이 막혔다는 얘기인 거죠. 아주 심하게 휘어진 사람들은 코 한쪽 벽에 신경을 건드려 가지고 만성 두통에 또 시달리기도 한답니다. 어떻게 할 수 있느냐? 한쪽 콧구멍을 막고 숨을 쉬어보면 돼요. 이게 똑같이 쉬어지면 정상인 거예요. 근데 한쪽 콧구멍을 막고 숨을 들이쉬는데 이쪽 콧구멍이 빨려 들어간다. 그쪽이 막힌 거예요. 비중격 만곡증에 대한 원인은 뭐 정확하진 않대요. 의사들도 다 뭐 어릴 때 성장 환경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렇죠? 특히 남자가 여자보다 더 많습니다. 왜냐하면 아무래도 남자들은 여자들보다 조금 더 과격하게 놀죠. 치고받고 싸우기도 하고 뭐 공놀이도 하고 얼굴에도 맞고. 이 비중격 만곡증이 있으면 그래서 한쪽 콧구멍을 거의 못 쉬게 되는 거예요. 비염도 오고 또 축농증이 오게 돼요. 생활하는데 불편한 것도 불편한 거지만 정상적인 호흡이 안 되는 거예요. 제가 그랬어요. 항상 비염을 달고 살았고 잠잘 때 입 벌리고 자는 거예요. 굉장히 안 좋죠. 또 수면의 질도 떨어지고 삶의 질이 떨어지고. 그래서 제가 13년 전에 코 수술을 했어요. 비중격 만곡증. 근데 이게 참 안타까운 게 재발될 확률이 꽤 높아요. 제가 그 케이스예요. 처음에 고생을 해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조금 괜찮아지나 싶었는데 다시 휜 거예요. 다시 큰 병원에 가서 상담을 했더니 수술해야 된다. 재발된 것 같다. 이게 한번 수술하는 게 또 수술하는 게 또 어렵답니다. 다행히 굉장히 수술이 잘 돼서 이제는 코로 호흡하는 게 굉장히 편해졌어요. 이게 왜 얘기하냐면 대다수 많은 사람들이 사실 만성비염이나 비중격 만곡증이 있는데 병원 가는 게 싫거나 수술이 무서워서 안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근데 2, 3일 조금 불편하더라도 평생의 호흡이 달라지고 개선되는, 저는 강추합니다. 우리가 음식이 없으면 3주를 버티기가 힘들어요. 또 물이 없으면 3일을 버티기가 힘들어요. 온도가 없으면 3시간을 버티기가 힘들어요. 숨을 못 쉬면 3분을 버티기가 힘든 겁니다. 주짓수나 유도에서 이렇게 목조르기 같은 거 하면 7초면 기절해요. 왜 그러느냐? 뇌에 산소가 안 가기 때문에. 그만큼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산소가 중요한 거고, 코로 숨을 쉬어야 되고 잠잘 때도 마찬가지. 그리고 제가 이제 맨날 몸수련 몸수련 얘기하는데, 몸수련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잠 잘 자는 거예요. 잠 잘 자기 위해서는 호흡이 돼야 돼요. 잠을 못 자는 사람들이 어떻게 되느냐? 입 벌리고 자는 거예요.
그럼 어떻게 되느냐? 일단은 저도 여러 방법을 써봤습니다. 저도 참 힘들었어요. 그렇게 자고 나면 개운하지도 않고. 그래서 총동문회장님한테 소개받은 내용인데 너무 좋은 내용이에요. 이게 뭐냐면 이게 수면 호흡 이제 테이프예요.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반창고처럼 되어 있는데 이렇게 자기 전에 지금 입이 안 벌어지는 거예요. 그러면 <laughs> 웃지 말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이거 자잖아요? 이거 되게 불편하지 않냐? 안 불편해요. 수면의 질이 달라져요. 이걸로 꾸준히 테이프를 붙이면 자면 어떻게 될까요? 코로 숨 쉬는 게 익숙해지죠. 습관이 되죠. 나중에 이거 안 붙여도 입 안 벌리게 돼요. 또 매일같이 뭘 해야 되느냐? 코 세척하는 게 있습니다. 요즘은 코 가글이라고 해서 코 세정제 있습니다. 그게 아침 저녁으로 해주잖아요. 그러면 코 환경이 더 좋아집니다. 저도 매일 끊이지 않고 합니다. 자신의 이 호흡 상태를 체크한 다음에 검증된 병원에 가서 코를 개선하고 치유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호흡이 굉장히 개선이 되고 생활의 질이 달라집니다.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병에 대해서 간과하고 넘어가고 있는데 저는 그 힘든 수술을 두 번이나 받아본 사람으로서 강추하는 겁니다. 내 몸 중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한 곳이 코다 라는 걸 아시면 됩니다.